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105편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아멘. 시편 105편 1절에서 6절까지 즐거운 마음으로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신자는 그 얼굴에는 기쁨이, 그 입에는 감사가 넘치는 자입니다. 신자는 입만 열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복음을 전하죠. 신자는 어떻게 이런 삶을 살게 되는 걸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기도하라고 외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 것이라고 명령하죠. 지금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구원을 생각하며 마음이 벅차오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가 행하신 모든 기이한 일들을 사람들에게 말해야 된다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만민 앞에서 하나님이 이루신 구원의 소식을 소리 높여 전해야 합니다. 우리의 찬양과 감사는 누가 억지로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죠. 어떤 의무감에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복음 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감사와 찬양과 전도는 모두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에 감격하여 자발적으로 터져나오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가 가득 차서 어떻게든 그것을 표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물이 끓어 넘치는 것처럼 하나님께 대한 감사는 우리의 입에서 찬양과 전도로 터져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만드는 하나님의 은혜는 뭡니까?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어 죄 많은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우리는 감사와 찬양과 전도에 힘쓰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 복음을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받은 은혜, 우리 안에 끓어넘치는 그 은혜를 마음껏 표현합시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고 말합니다. 그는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 것이라고 말하며 하나님과 그의 능력을 구하고 그의 얼굴을 항상 찾고 구하라고 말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얼마나 큰 능력이 있는지, 그가 얼마나 은혜로우신지를 잘 알고 있기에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며 그 앞에 나아가 그의 능력과 도우심을 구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좋은 것이 있으면 자랑하기를 좋아하는 자들이죠. 그것이 얼마나 좋은지, 어떻게 그걸 얻었는지, 그것 때문에 요새 얼마나 행복한지를 자랑합니다. 신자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들이에요. 그가 얼마나 선하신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 그분 때문에 요새 얼마나 행복한지를 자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요? 신자는 날마다 그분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즐기죠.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을 잘 아시고 또 살피시고 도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아주 힘있게 역사하셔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저러한 특별한 일이 없을지라도 사랑하는 주님과 대화하는 것은 우리를 매우 행복하게 만듭니다. 그분의 얼굴을 뵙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영혼은 지극한 만족을 얻는 거죠. 그렇기에 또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힘써야 됩니다. 그분께 나아가지 않을 때 우리는 힘을 잃고 기쁨을 잃고 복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의 얼굴을 날마다 구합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종이자 그의 택하심을 받은 이스라엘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기적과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하라고 명령하죠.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베푸신 일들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잊지 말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과 이적과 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신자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서 자꾸 벗어나는 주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과 멀어질 때 그 신앙은 자연스럽게 약화되게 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이적과 기사, 그분의 놀라운 가르침과 지혜를 잊어버리니 당연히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겁니다. 우린 이것을 경계해야 되겠어요. 지금 알고 있다고 해서 안심할 일이 아닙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홍해를 건너왔을 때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랑했어요. 그 능력을 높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조금 흐르자 그것을 쉽게 잊어버리고 불평과 원망을 쏟아냈죠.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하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말씀을 봐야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그가 베푸신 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살펴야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말씀을 기억하며 주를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분의 능력과 위엄을 자랑하는 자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 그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해 말씀 보기를 힘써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감사와 자랑이 넘쳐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의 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